음, 네, 안녕하세요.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다육이를 사랑하는 다육이와 함께하는 네, 유튜버예요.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하고 어떤 이야기 나눠볼 거냐면, 어, 제가 이제 마당에서 사실 이제 다육이를 많이 키우고 있는데요. 어디서 자꾸 오줌 냄새가 나는 거예요. 찌린내, 우와, 화장실 냄새. 어, 이게 무슨 냄새지? 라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예전에 들었던 이야기가 있어요. 그 다육이 농장 선생님께서 제가 한참 그 희성에, 희성, 희성금에 빠져있을 때 이 다육이들은 다 꽃을 피우잖아요. 그런데 바로 이 희성금, 네, 요, 요 아이는 꽃을 피우면 반드시 꼭 꽃을 따줘야 된다는 거예요. 원래도 그 다육이의 생육을 위해서 다육이가 꽃을 피우면 이게 잘라주는 게 사실 맞습니다. 근데 집에서는 사실 다육이 꽃이 너무 예쁘게 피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냥 두고 보기도 하는데, 사실 다육이 농장 가면 다육이가 꽃이 필 때 다육이 꽃을 잘라주는 것도 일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에 이렇게 희성, 저희 집에는 이게 희성, 희성금이 굉장히 많은데, 요거는 제가 예전에 그 청주에 있는 다육이 농장에 갔을 때 엄청나게 많이 사니까 사장님이 아주 볼품없는 다 죽어가는 사실 희성을 저한테 이제 가져가라고 주셨어요. 싹둑 잘라서 다시 심으라고. 그래서 그때 사실 예쁘게 못 심고 이렇게 그냥 막 진짜 막 자라는데요. 요즘에 집에 있는 희성과 희성금들이 이렇게 꽃을 피우는 거예요. 이렇게 꽃이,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진짜로 여러분, 요 희성금 꽃이 진짜로 오줌 냄새, 진짜 진짜 오줌 냄새 나거든요. 찌린내 나거든요. 이게 주택이다 보니까 파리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파리가 요게 자꾸 앉는 거예요. 똥파리가. <laughs> 그래서 와, 진짜 냄새. 아, 여러분 냄새 한번 <laughs> 맡아보시겠어요? 네, 그래서 요 희성금을 키우고 계시는 분들 혹은 요 희성을 키우고 있는 분들, 사실 요거는 진짜 별로 안 예쁜 애이고요. 좀 그래도 요즘에 조금 예쁘게 좀 자라는 요런 아이들. 네, 아직 여름이 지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얘네들 이제 빨개지는데 아직은 이렇게 너무 초록색입니다. 얘네들 햇빛에 이제 달달 구우면 엄청 예쁜, 네, 이제 붉은빛이 돌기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네. 근데 이제 제가 몇 개는 지금 어, 꽃을 좀 따줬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드리고 같이 꽃 따려고 요거 한 개는 제가 남겨놨습니다. 요렇게 사실 요 희성이 꽃이 피면 되게 예쁘게 안개꽃처럼 꽃이 이제 피는데요. 어, 집에, 특히나 집 안에서 이 희성 요렇게 생긴 거 요런 거 키우시려고 하는 분들은 요렇게 하얗게 꽃이 올라올 때는 요 꽃을 요렇게 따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제가 꽃을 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꽃이, 다육이 꽃은 다 예뻐요. 이렇게 안개꽃처럼 생겼거든요. 네, 이렇게 안개꽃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얘네들이 어우, 냄새가 난다는, 네, 냄새가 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꽃을 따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냥 꽃은 이렇게 똑똑, 네, 이렇게 똑똑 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혹시라도 요 다육이를 키우시는데 어, 갑자기 집안에서 누가 오줌을 싸고 화장실에서 물을 안 내린 것 같은 이상한 냄새가 집안에서 난다 생각을 하시면 요렇게 요 희성금이 바로 그 냄새, 화장실 냄새의 주인공이라는 걸, 네, 여러분 꼭 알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꽃을 사실 이렇게 꽃을 따면 아깝잖아요. 다육이 꽃은 워낙 예뻐가지고. 그런데 대신에 여러분 희성금, 희성금 꽃은 그냥 집에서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 이렇게 깨끗하게 꽃은 따주시고, 네, 이렇게 꽃은 따주시고 그냥 희성금만, 네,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어, 집안에서, 어, 퍼져나가는 그 냄새, 화장실 냄새의 그 범인을, 네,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봤습니다. 집에 희성금 키우시는 분들 다시 한번 냄새 나니까 꽃은 보지 마세요. <laughs> 네, 저는 이제 다시 또 다양한 또 다육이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다육이 농장 되게 많이 다니는데요. 제가 이제 단골로 다니는 곳도 많이 있는데 제가 가는, 갈 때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또 소개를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섯 시 내다육. 네, 다시 만나요. 안녕. 저는 여섯 시 내 고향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제가 사실 채널 이름을 정하지 않았는데 지금 방금 생각났어요. 여섯 시 내다육. 여섯 시에 만나요. 안녕. <laughs>